수니의 일본어 성경 읽기. こんにちは. 오늘은 인사말부터 해볼게요. こんにちは는 점심 인사를 할 때 쓰는 인사예요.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쓴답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이것은 아침 인사일 때 쓰는데요. 오전 11시까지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こんばんは. 이것은 저녁 인사를 할 때 쓰는데요. 오후 5시 이후부터 쓴답니다. 그런데 오늘 첫 인사에 こんにちは라고 인사를 한 것은요. 보통 낮 시간에 대화를 많이 하기 때문에 こんにちは라고 인사를 했어요. 자, 그러면 창세기 1장 2절부터 일본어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創世記第1章2節。地は漠然として何もなく、闇が大水の面の上にあり、神の霊がその水の面を動いていた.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地は漠として何もなく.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지난 시간에도 나왔던 것처럼 지는 땅지자를 말하고 치라고 읽어요. 여기서도 역시 주격조사 화를 와라고 발음했어요. 漠として 혼돈하고, 漠는 넓고 정해져 있지 않은 그런 아득한 상태를 말해요. 何는 난이라고도 읽습니다. なく는 ない 부정을 나타내는 조동사로 형용사처럼 사용을 합니다. 아무것도 없으며 라는 뜻이 된답니다. 闇が大水の面の上にあり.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闇が는 흑암이라는 뜻이 되고요. 어둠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와처럼 가도 주격조사입니다. 한글의 은는 이가와 같이 주격조사도 여러 종류가 있답니다. 大水の 큰 물의, 面の 표면의. 여기에서 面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일본어 성경에서는 表라고도 읽었어요. 같은 한자이지만 읽는 법이 다른 경우가 종종 있답니다. 上にあり 위에 있고, 어둠이 큰 물의 표면에 위에 있고 라는 뜻이 되겠네요. 神の霊が 하나님의 영이, 神の 여기에서 の는 소유격 조사가 되겠습니다. 머리카락도 髪라고 발음해요. 霊が는 성령이를 뜻합니다. その水の面を動いていた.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その는 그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あの, かの, この, どの 등이 있어요. 水の는 물의, 面を는 표면의 라는 뜻이 있고요. を는 을를 나타내는 목적 조사입니다. 動いていた, 운행하시니라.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地は漠然として何もなく闇が覆う水の面の上にあり、神の霊がその水の面を動いていた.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자, 그럼 다음에 봐요. それじゃ次また会いましょう. 바이바이.